기도의 언어를 배우라 김형중 목사입니다. 사람에게도 품격이 있고 언어에도 품격이 있듯 기도의 언어에도 품격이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들려주신 말씀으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 그것이 바로 기도의 고품격 언어입니다. 오늘 우리가 배울 기도는 시편 138편 3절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시편 138편 3절 말씀입니다. 내가 간구하는 날에 주께 응답하시고 내 영혼에 힘을 주어 나를 강건하게 하셨나이다. 아멘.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간구하는 날에 주께서 응답하시고 내 영혼에 힘을 주어 나를 강하게 하셨나이다. 아멘. 자, 오늘은 시편 138편 3절 말씀으로 기도를 올려드릴 텐데요. 내나 나 대신에 우리 성도님들의 성함을 넣으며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먼저 기도해 보겠습니다. 형종이가 간구하는 날에 주께서 응답하시고 형종이 영혼에 힘을 주어 형종이를 강하게 하소서. 아멘. 다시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형종이가 간구하는 날에 주께서 응답하시고 형종이 영혼에 힘을 주어 형종이를 강하게 하소서. 아멘. 어렵지 않죠? 저와 함께 기도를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준비되셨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형종이가 간구하는 날에 주께서 응답하시고 형종이 영혼에 힘을 주어 형종이를 강하게 하소서. 아멘. 다시 한 번 더 기도를 올려드리겠습니다. 형종이가 간구하는 날에 주께서 응답하시고 형종이 영혼에 힘을 주어 형종이를 강하게 하소서. 아멘. 짧은 기도입니다. 그러나 능력의 기도입니다. 오늘도 이 기도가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이 기도가, 이 말씀이 우리의 입이 되고 손이 되고 발이 되어서 우리의 삶의 진솔한 이야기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달라스에서 사역할 때 매년 교회 대항 축구 시합에 출전했습니다. 주로 4월 말 토요일에 있었는데 교회뿐만 아니라 달라스 한인들의 축제이기도 했습니다. 2002년 월드컵 이후라 축구에 대한 열기가 뜨거워서 많은 교회가 대회에 참가했고 꼼꼼하게 준비했습니다. 축구대회가 열리기 전에 교회별로 일종의 평가전을 하기도 했지요. 비슷한 상대라고 생각하는 교회끼리 축구 시합을 한 것입니다. 나름대로 전술도 짜고 상대의 전력도 파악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대회가 시작되면 연습 경기 때와 사뭇 다른 점이 있었습니다. 교회 성도들의 응원이었습니다.
골을 잡으면 성도분들이 김형중을 외치며 힘차게 응원했습니다. 대략 200여 명이 넘는 응원단의 우렁찬 함성에는 마법이 있었습니다. 응원 소리를 들으면 없던 힘도 솟아났습니다. 상대 수비 선수가 종아리를 걷어차서 근육이 살짝 경직되었을 때도 응원 소리를 들으면 힘이 솟아났습니다. 하루에 세 경기를 뛰는 벅찬 일정에도 성도분들의 응원 소리를 들으면 달릴 수 있었습니다. 응원의 힘입니다. 시편 138편을 지은 다윗은 영혼의 힘을 불어넣어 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다윗은 지친 광야에서도 힘을 불어넣어 주시는 하나님을 경험했습니다. 도망자 신세였을 때도 하나님께서 그를 응원해 주셔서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두 다리의 힘이 쭉 빠져도 다윗을 외치는 하나님의 응원을 들었습니다. 앞길이 막막해도 다윗을 간절히 부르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사울의 특공대가 그의 길과 숨통을 조여와도 다윗을 연호하는 하나님의 응원 소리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그가 힘든 상황 속에서도 감사하며 기쁨으로 예배드릴 수 있던 이유였습니다. 다윗은 더 나아가 세상의 모든 왕도 결국에는 하나님을 찬양할 것을 노래합니다. 하나님의 임재 속에 펼쳐지는 영광은 온 세상을 비추기 때문이지요. 다윗은 확신에 찬 노래로 시를 마무리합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함께 하셔서 환난 중에도 그의 권능의 팔로 보호하시고 다시 일어날 수 있도록 힘을 불어넣어 주시는 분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응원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언제나 그 자리에서 한결같이 환한 미소로 응원의 박수를 보내주는 사람이 있습니까? 그런 사람이 있다면 정말 복된 삶입니다. 그러나 그런 사람이 주위에 없더라도 실망하지 마십시오. 좌절하지 말고 주님의 응원 소리를 들으십시오. 주님의 응원 소리를 들으면 삶이 다시 살아납니다. 주님의 응원 소리를 들으면 두 다리에 힘이 생기고 다시 시작할 용기가 생깁니다. 그리고 바닥난 힘도 다시 솟아납니다. 주님의 응원 소리를 듣는 사람들은 주님께서 날마다 공급해 주시는 하늘의 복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주님의 응원 소리는 고장난 우리 삶을 수리하기 때문입니다. 시편 18편 6절 말씀입니다. 내가 환난 중에서 여호와께 아뢰며 나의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그가 그의 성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시며 그의 앞에서 나의 부르짖음이 그의 귀에 들렸도다. 아멘.
자, 우리 서두에 배웠던 기도를 다시 한번 더 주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준비되셨죠? 우리 함께 기도를 올려드리겠습니다. 형중이가 간구하는 날에 주께서 응답하시고 형중이의 영혼에 힘을 주어 형중이를 강하게 하소서. 아멘. 오늘도 이 말씀이, 이 기도가 우리 삶의 울림과 떨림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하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영혼에 힘을 불어넣어 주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삶에 어떤 일들이 일어날지 펼쳐질지 알 수 없지만 확실히 아는 것 하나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언제나 우리 영혼에 힘을 불어 넣어주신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 영혼에 힘을 불어 넣어주셔서 우리가 강하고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